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셨던 성경의 인물은 다윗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겉사람을 보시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속사람을 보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이 이제 다윗의 아버지였던 이새의 집에 와서 그 아들 중에 왕을 세우리라 했을 때, 그럼 적어도 참가하는 기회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위로 일곱 형이 있었던 그 막둥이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가족의 식구들까지도 별로 눈여겨보지 않았던 그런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아버지의 집과 농장에서 일을 하면서 그 밭에서 거할 때 막내 다윗은 들로 산으로 양을 치러 그렇게 다녔습니다. 겉사람으로 말하자면야 사울과 또 압살롬 같은 사람이 훨씬 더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압살롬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압살롬과 같이 아름다움으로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리고 그냥 눈, 코, 입이 아니고요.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예. 그러니까 정수리부터 발끝까지를 합니다. 끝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도 준수하기로 따지면 뭐 이스라엘에서 그를 따라올 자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확실히 겉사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을 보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이 속사람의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그건 아마도 목동 다윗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왕이라 하더라도 그의 디엔에이는 목동입니다. 다윗 명문대 출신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배웠습니다. 다윗 천재가 아닙니다. 그냥 목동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한적한 들에서 양들이 풀을 뜯을 때 그는 자기 친구와 같은 돌팔매를 들고 돌멩이를 던졌습니다. 정확히 그 돌멩이가 어디로 날아가는지를 알 때까지 던집니다. 그리고 양들이 잠드는 밤이 되면 그 양들 중에서 제일 약한 양을 끌어안고 노래를 부릅니다. 나는 너의 목자이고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라고.
필립 켈러라고 하는 분이 양과 목자라는 제목의 책을 내셨는데, 이분은 실제로 한 팔 년 동안 농장에서 양을 기르셨던 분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도 양 얘기를 들어서 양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다고 스스로 좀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는 사실 양을 본 일이 별로 없습니다. 동물원 같은 데 가서 한두 번 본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근데 이 직접 양을 키워보신 이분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양을 키울 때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뒤집어지는 양을 세우는 거라는 겁니다. 아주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셨어요. 그냥 뒤집어지면 몸을 다시 일으킬 수 없고 뭐 날짐승의 무슨 먹잇감이 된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양은 꼭 한두 마리가 이렇게 뒤집어지는데, 이렇게 뒤집어지면 소화기에서 나오는 가스가 차올라서 그냥 금방 질식해서 죽는답니다. 그러니까 목동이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 가장 선행되는 일 자체가 뭐냐면 아침마다 양 숫자를 세고 이름을 불러서, 그리고 혹이라도 잃어버린 양이 있으면 찾아가서 그 뒤집힌 양을 세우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바로 세우면 좋겠는데 다시 쓰, 다시 쓰러지고 다시 뒤집어지면 이제 결국은 마지막에 그 약한 양을 이제 밤 같은데 이제 이 목동이 그 양을 끌어안고 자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은 원래 서서 있는, 서서 자는 동물인데 이렇게 잘 뒤집어지는 양은 목동이 끌어안고 자기 품에 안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목동으로 있으면서 양들에게 마치 자장가처럼 들려주던 노래가 있었습니다. 나는 너의 목자이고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라고. 들판에서 혼자 부르던 노래였는데 이상하게도 이 노래에는 큰 힘이 있었습니다. 이 노래에는 큰 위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노래를 통해서 큰 용기를 받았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들판에서 혼자 부르던 이 노래가 성 안에 있는 사울 왕도 또 성 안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도 듣고 싶어하는 그런 노래가 됐습니다. 분명히 다윗의 귀에 들렸던 것은 그저 음메 음메 울던 양의 울음소리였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여기에서 영혼의 울림을 듣습니다. 음메, 그냥 귀에는 그 소리가 들리는데 그 소리 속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런 참 기가 막힌 영혼의 식구를 뽑아냅니다. 분명히 음매 소리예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원수의 목전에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러니까 양의 울음소리 속에서 어찌 보면 다윗은 그의 인생에 필요했던 가장 중요한 교훈들을 다 얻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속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선한 목자를 따라가는 선한 양이 되리라. 그러한 귀한 다짐. 이것이 다윗의 디엔에이입니다. 사람들이 사자를 가리켜서 밀림의 왕이라고 합니다. 전 사자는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밀림에 돌아다니는 동물들이 다 자기 밥이잖아요. 골라 먹으면 되잖아요. 이런 뷔페집이 어디 있어요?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더라고요. 동물의 세계라는 다큐멘터리를 한번 보니까는요. 야, 사자가 여러분 정말 불쌍하더라고요. 전 사자는 그냥 사냥하기로 마음만 먹으면 골라 먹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냥도 한 열 번 해서야 겨우 한 번 성공하더라고요. 말이 밀림의 왕이지, 아, 참 비참해요. 여러분, 사자가 어떻게 죽는 줄 아세요? 나중에 굶어 죽더라고요. 수사자끼리 싸워가지고. 여러분, 그래서 사자의 얼굴 보면은 제대로 된 사자가 없잖아요. 얼굴이 다 긁혔어요. 그리고 쫓겨나서 나중에는 굶어 죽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웃지 마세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항문이 막혀서 변비로 죽더라고요, 사자가. 너무너무 비참해요, 여러분. 자, 다윗은 안 거예요. 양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미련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 약해 보이기도 하지만 목자가 있잖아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여러분, 지팡이 끝이 이렇게 굽어져 있죠. 또랑에 빠지거나 골짜기에 헤맬 때 목자가 그 양의 목을 걸어서 끄집어냅니다. 그게 목자의 지팡이에요. 막대기는 돌팔매질 같은 걸로 맹수를 쫓아내기도 하고 막대기를 가지고 대신 싸우는 겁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리고 어디 뒤집혀 있으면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르면서 잃은 양을 찾아 나서요. 그리고 다시 못 일어나면 들쳐매고 돌아와서는 이놈을 또 안고 재우는 겁니다. 사자가 부럽지 않아요. 호랑이가 부럽지 않아요. 양이 최고예요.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이 있는 선한 양. 이게 최고란 걸 안 거죠. 이게 다윗의 속사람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시편의 다수의 시편은 그가 목동으로 있었을 때 어찌 보면 양에게서 다 배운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양의 모습에서, 매우 우는 양의 모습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고 또 자기가 가야 할 길을 찾았던 겁니다.
여러분, 좀 우스운 얘기지만 저에게 이 시편을 뭐 히브리어로 읽어봐라 그러면 저 자신 없습니다. 영어로 번역해봐라 그것도 자신이 없어요. 근데 만약 여러분이 이거 양이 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한번 번역해봐라 그러면 그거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편 일 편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음메 음메예요. 네. 시편 이십삼 편 그것도 음메 음메 음메예요. 어찌 보면 다윗은 양의 울음소리에서 그 시편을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본문의 시편 삼 편은요, 이것 없이 비슷하지만 좀 달라요. 소리를 높여서 외치는 거예요. 음메 음메라고요. 다윗은 다 양에게 배운 거예요. 양의 울음소리에서 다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동의 노래이기 이전에 이것은 양의 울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그 성경 부제에 보시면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했지만 사무엘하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쭉 여러 장을 보시면 거기에 압살롬의 반란이 왜 일어났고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역사적인 배경과 구체적인 이야기가 아주 무궁무진하게 나옵니다. 보통 복잡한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저 청와대나 여의도보다 훨씬 더 복잡한 이야기가 거기 쭉 나옵니다. 이 시간에 그 복잡한 이야기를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그러나 다윗의 편에는 아직도 강한 군대들이 있어요. 아비새 장군이라든지 잇대 장군과 같은 아주 충성된 장군이 지금 다윗을 위해서 싸우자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사독과 같은 제사장은 예루살렘을 다윗이 떠나려고 하니까 법궤를 매가지고 따라 나오는 거예요. 아니, 중요한 장군이 따라 나와요. 제사장이 법궤를 갖고 따라 나와요. 그것만이 아니에요. 블레셋 군대들이 와가지고 분명히 이방 군대인데 다윗을 돕겠다는 거예요. 다윗을 위해 싸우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다 이 사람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렇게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난 사자와 호랑이처럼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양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어제도 양으로 살았고 오늘도 양으로 살 것이고 내일도 양처럼 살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다윗의 속사람입니다. 겉은 왕인데 속은 완전히 목동이에요. 여러분, 오늘 시편을 다시 읽어보세요. 여러 번 읽어보세요. 다시 깊이 읽어보세요. 이게 왕의 노래인지 아니면 목동의 노래인지 말입니다. 이건 목동의 노래예요. 아니, 양의 울음소리 같은 거예요. 이 울음을 통해서 아마도 다윗은 모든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다윗의 속에도 아마 사울왕과 같은 그런 속사람이 있었을지 몰라요. 압살롬과 같은 그 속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자기 영혼의 동굴에 살아있, 법, 살아있음 법칙한 그런 사울의 속사람을 죽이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울은 죽고 지금 다윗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던 그 나이가 된 거예요. 그리고 압살롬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다니던 그때 젊은 그 다윗의 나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나이는 들었지만 사울과 같이 되지 않았던 이유, 또 다윗이 압살롬과 같이 되지 않은 이유, 깨끗한 목동과 같은 그 속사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 모름지기 양의 울음소리를 계속 기억했던 겁니다. 사울 왕의 그 어려움을 피해서 동굴로 도망했던 다윗, 그리고 오늘 다시 압살롬을 피해서 머리를 가리고 맨발을 울며 감람산으로 올라갑니다. 지금은 수파, 수금도 없어요. 비파도 없어요. 옆에 있던 양들도 없어요. 그러나 음메 음메하고 울면서 목동에게 가르쳐 주었던 그 울음소리, 그 노랫소리는 분명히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양처럼 우는 거예요. 목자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그 양의 울음이 목자의 노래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아비새 같은 훌륭한 충성된 장군들이 옆에서 그랬을 거예요. 왕이여, 당신은 사울을 향해 한 번도 칼이나 창을 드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아니라고. 그러니 막아서야 된다고. 모름지기 다윗은 그렇게 대답했을 거예요. 만약 내가 압살롬을 막아선다면 내가 사울과 뭐가 다른 겁니까? 사람들이 말렸겠죠. 왕이여, 그건 얘기가 다르죠. 그건 그거고 이건 이겁니다. 전혀 엄연히 다른 얘기입니다. 다윗 당신은 사울 왕에게 대항하지 않았지만 압살롬은 지금 반역을 하고 있는데 막아야죠. 아마도 다윗은 다시 얘기했을 거예요. 내가 압살롬을 막는다면 그게 바로 내가 사울과 같은 사람이 되는 거라고. 양은 양이어야지. 난 사자가 아니고 호랑이가 아니라고. 그를 막기 위해서 사자가 되든지 아니면 압살롬이 되어야 하든지. 충신들이 계속 옆에서 충언했을 거예요. 왕이시여, 왕이 당하는 역경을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아마 다윗이 그랬겠죠. 장군들, 당신들이야말로 내 목자 되신 하나님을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서슬퍼렇던 그 권세자 사울 왕의 힘으로부터 아무 힘이 없던 어린 목동을 구해내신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야망에 사로잡혀 있는 저 젊은 반역자의 손에서도 이 늙은 왕을 구할 수 있는 것 아니겠냐고. 그래서 오늘 다윗은 마치 늙은 목동처럼 음메 음메 울듯이 노래를 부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음메 하는 소리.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 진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눕고 자고 깨어나리니 나를 여호와께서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객기 부리는 게 아닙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객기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목자를 믿는 거예요. 목자가 지켜주는 양만큼 평안한 것이 없으니까. 그런 동물이 없으니까. 사자가 부럽지 않아요. 호랑이가 부럽지 않아요. 목자만 계시면 양은 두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눕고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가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 선한 목자가 되어주세요. 그렇게 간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선한 목자세요. 우리만 선한 양이 되면 됩니다. 오늘 다윗 선한 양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이런 다윗을 사랑하지 않을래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다윗은 사울이 되지 않았어요. 다윗은 그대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압살롬 되지 않았어요. 양이 그대로 양이에요. 왕이 됐다고 호랑이 된 거 아니에요. 사자 된 거 아닙니다. 겉사람은 왕이지만 속사람은 그대로 목동이에요. 사울 되지 않았고 압살롬 되지 않았습니다. 이산 저산으로 이 동굴 저 동굴로 피해 다니면서도 마치 음메 음메 우는 양처럼, 잠잠한 양처럼 그 속사람을 지켜냅니다. 이 울음을 통해, 이 시편을 통해, 이 목동의 노래를 통해 다윗은 다윗 자신의 영혼의 동굴 속에 살았을 법한 사울을 죽이는 거예요. 그냥 양처럼 음매하고 웁니다. 속사람을 지켜내는 거예요. 자, 비밀은 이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양의 울음이 목자의 노래가 됩니다. 분명히 다윗이 울부짖는 울부짖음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돼요. 이것이 복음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세계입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여러분, 여러 시편들이 다 그래요. 가만 보면 탄식이에요. 울부짖음이에요. 때로는 악을 쓰는 것 같은 외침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시편이 됩니다. 분명히 다윗이 울부짖은 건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돼요. 그게 신비죠. 아픔 속에 부르짖었던 하나님의 사람의 외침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양의 울음이 목자의 시편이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세계의 신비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아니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기 있습니다.
울부짖음이 말씀이 된다. 여러분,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시면은요, 오늘 장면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 분명히 기록해요. 다윗이 맨발로 머리를 숙이고 그리고 머리를 가리고 피난을 갔다고요. 근데 오늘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잖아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분명히 사무엘하 십오 장에는 머리를 숙였다 그랬어요. 머리를 가렸다 그랬어요. 다 머리를 내리고 얼굴을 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고 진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그 고백과 같은 고백이에요. 목자 되신 여호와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천만인이 에워싸서 진을 칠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동굴에서 사울의 사냥감이 되었을 때도 불렀던 노래예요. 음메 음메하고 울던, 어찌 보면 양에게서 배운 노래예요. 지금은 수금도 없고 비파도 없어요. 함께 있던 양도 없지만 음메 음메하고 울던 양이 그 목동에게 가르쳐줬던 그 노래는 분명히 기억이 납니다. 성도 여러분, 동굴 속에서 또 이름 모를 들판에서 가장 위대한 찬송 작가가 되었던 오늘 이 다윗의 노래가 오늘 세상의 많은 깨어진 마음들을 위로하는 찬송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양의 울음이 목자의 노래와 만나는 날, 우리 심령에 비밀한 평강과 위로와 자유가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위대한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니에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아주 작은 믿음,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 그게 필요한 겁니다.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시니까 작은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 아시죠? 아주 나쁜 사람인 거. 나쁜 왕 정도가 아니에요. 아주 나쁜 놈이에요. 천하의 나쁜 놈이에요. 간음자의 살인자예요. 그것도 보통 살인자가 아니에요. 아주 고단수예요. 지능범이에요. 죄질이 좋지가 않아요. 파렴치한 인간이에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자식 농사도 다 망쳤어요. 오늘 시간이 없어서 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 자세히 말씀 못 드렸는데, 여러분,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났던 그 출발이 뭔 줄 아세요? 자기 이복형인 암논을 죽인 것부터 시작돼요. 그러니까 자식 농사 다 망쳤다고요. 성경에 보시면 구슬 땅에다 놓고 삼 년 동안 얼굴 보지 않아요.
그래서 그 앞에서 요압 장군이, 요압 장군이 누굽니까, 여러분? 다윗의 오른팔 중에 오른팔이에요. 신복 중에 신복이 이건 너무 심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어떤 여인들을 서서 연극하는 거 아주 복잡한 얘기를 통해서 겨우겨우 예루살렘에다가 데려다 놔요. 그러고 나서도 이 년 동안 얼굴을 보지 않아요. 겨우겨우 요압 장군이 앞에 나와서 중재해서 보라 그러니까 보지만 그 다음부터 그 이후에 또 사 년 동안 이 압살롬이 칼을 간다고요. 그러니까 무려 구 년입니다. 자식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어요. 자식 농사 망쳤다고요. 부부관계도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 잘못한 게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습니다. 이 세상 누구보다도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이 세상 누구보다도. 겉사람이 아니에요. 이러쿵저러쿵 하는 가십거리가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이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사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목동의 마음을 간직하고 목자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니, 양의 마음을 지켜갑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이제 비로소 시작되는 겁니다. 양의 울음이 목자의 노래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람의 울부짖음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때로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간구합니다마는 하나님이 이미 선한 목자이시오매 선한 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양의 울음이 목자의 노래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의 울부짖음이 신비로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귀한 역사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주님, 오늘도 머리를 숙이고 어, 감람산으로 올라가지만 여호와는 나의 주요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입니다 고백하였던 다윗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셔서 선한 목자를 따라가는 선한 양과 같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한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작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오니 오늘도 하나님, 이 귀한 시편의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귀한 말씀 속에서 나의 모습을 보고 가야 할 길을 찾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